이천십육 시즌의 문을 연 말레이시아 오픈은 결과만 놓고 보면 익숙한 이름의 승리로 기록됐다. 세계 랭킹 일 위 안세영이 이 대 일 역전승을 거두며 무난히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다는 소식은 표면적으로는 그다지 새로울 것이 없는 장면처럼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이 경기를 끝까지 지켜본 이들이라면 누구나 느꼈을 것이다. 이번 승리는 결코 평범하지 않았고 오히려 승리라는 단어 뒤에 가려진 수많은 경고 신호를 동반한 경기였다는 사실을 말이다. 특히 칠십오 분이라는 경기 시간은 이 승부의 성격을 상징적으로 드러낸다. 세계 일 위, 그것도 상대 전적에서 압도적 우위를 점해온 안세영에게 한 시간 십오 분은 이례적일 만큼 긴 시간이었다. 단순히 접전이어서 길어진 것이 아니라 경기 내내 안세영이 자신의 페이스를 되찾기 위해 버텨야 했던 시간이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경기는 단순한 삼십이 강전이 아니었다. 이천이십육 시즌 전체를 관통할 질문을 던진 하나의 시험대에 가까운 경기였다. 과연 지금의 안세영은 어디에 와 있는가라는 질문 말이다. 숫자로 정리해보면 그 이질감은 더 분명해진다. 이천이십육 비더블유에프 월드투어 슈퍼 천 말레이시아 오픈 쿠알라룸푸르 아시아타 아레나에서 열린 여자 단식 삼십이 강전. 안세영은 세계 랭킹 십이 위의 미셸 리를 상대로 첫 세트를 내준 뒤 두 번째와 세 번째 세트를 연속으로 가져오며 역전승을 완성했다. 결과만 놓고 보면 흔히 볼 수 있는 챔피언의 반전 드라마다. 하지만 총 경기 시간 한 시간 십오 분, 그리고 경기 내내 반복된 호흡 난조와 느린 회복 동작은 세계 일 위라는 타이틀과 쉽게 겹쳐지지 않는 장면이었다. 이 경기는 안세영이 압도해서 끝낸 경기가 아니라 버텨서 살아남은 경기였다. 경기 내용으로 들어가면 그 어색함은 더 선명해진다. 첫 세트부터 안세영의 움직임은 우리가 알던 모습과 달랐다. 셔틀콕은 잦게 라인을 벗어났고 평소라면 실수로 분류되지 않을 정도의 안정적인 리턴에서도 범실이 나왔다. 특히 전매 특허라 할 수 있는 네트 앞 수비에서 반응 속도가 눈에 띄게 늦었다. 상대의 공격을 미리 읽고 한 박자 빠르게 들어가던 발이 이번 경기에서는 자주 뒤따라오는 모습이었다. 몇 차례 장면에서는 분명 공은 보였지만 몸이 먼저 반응하지 못했다는 인상을 남겼다. 이러한 이상 신호는 이 세트 초반 점수가 육 대 십일로 벌어졌을 때 결정적으로 드러났다. 인터벌을 앞둔 순간 중계 화면에 잡힌 안세영의 모습은 충격적일 정도였다. 거친 호흡, 쉽게 가라앉지 않는 숨, 그리고 짧은 휴식 시간 동안에도 회복되지 않는 듯한 표정. 이는 단순히 컨디션이 안 좋은 하루로 치부하기 어려운 장면이었다. 체력 문제는 분명해 보였고 그 피로는 하루 이틀 쌓인 것이 아니라는 점을 암시하고 있었다. 이 경기에서 드러난 체력 저하는 일시적인 문제가 아니라 누적된 신체적 부담이 표면 위로 올라온 결과에 가까웠다. 그 배경에는 이천이십오 시즌이 남긴 거대한 그림자가 있다. 안세영은 지난 시즌 칠십칠 경기를 소화하며 열한 개 대회 우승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다. 월드투어 파이널 우승까지 포함하면 그는 시즌의 가장 마지막 순간까지 코트 위에 서 있었던 선수다. 문제는 그 이후다. 말레이시아 오픈까지 주어진 비시즌은 고작 이 주 남짓이었다. 규정상 슈퍼 천급 대회에는 상위 랭커가 의무적으로 출전해야 했고 안세영에게 충분한 회복이라는 선택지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았다. 엘리트 선수의 신체가 한 시즌의 고강도 부담을 완전히 회복하기 위해서는 최소 사 주에서 육 주의 회복기가 필요하다는 것이 스포츠 과학의 일반적인 견해다. 그러나 안세영은 회복을 마치기도 전에 다시 시즌을 시작해야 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이번 경기에서 그대로 드러났다. 지난 시즌의 피로가 아직 다 풀리지 않았다는 그의 솔직한 고백은 변명이 아니라 현재 상태를 정확히 진단한 한 줄의 결론에 가깝다. 말레이시아 오픈 삼십이 강전은 그래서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된다. 안세영은 이 시즌을 끝까지 밀어붙일 수 있는 몸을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이미 한계를 넘어서 싸우고 있는가? 이 질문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다. 이번 경기에서 안세영의 고전이 단순한 컨디션 문제로 보이지 않았던 이유는 분명하다. 그 중심에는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오른쪽 무릎의 부담과 그 위에 쌓여온 좀비 배드민턴이라 불리는 플레이 스타일의 구조적 한계가 자리하고 있다. 안세영은 과거부터 무릎 부상 이력을 안고 뛰어온 선수다. 이미 여러 차례 큰 대회에서 무릎 통증을 참고 경기를 치러왔고 이번 말레이시아 오픈에서도 여전히 테이핑을 한 상태로 코트에 섰다. 이는 몸 상태가 완전히 정상이라면 굳이 필요 없는 장치다. 배드민턴이라는 종목 자체가 런지와 급정지, 방향 전환을 끊임없이 반복하는 스포츠라는 점을 감안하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은 상상을 초월한다. 특히 수비 상황에서 한 발을 깊게 내디디며 멈추는 동작에서는 체중의 몇 배에 달하는 하중이 순간적으로 무릎에 실린다. 이런 동작을 한 경기 한 경기 반복해온 안세영의 무릎은 이미 한계에 가까운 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봐야 한다. 문제는 여기에 안세영 특유의 플레이 스타일이 더해진다는 점이다. 코트를 넓게 쓰며 상대의 공격을 끝까지 받아내고 랠리를 길게 끌고 가며 체력과 집중력으로 상대를 질식시키는 방식. 이른바 좀비 배드민턴으로 불리는 이 스타일은 안세영을 세계 최강의 자리로 끌어올린 원동력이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스타일은 체력 소모와 관절 압박을 동시에 요구하는 가장 가혹한 방식이기도 하다. 이번 경기에서 보였던 둔한 첫발, 반 박자 늦은 런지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무의식적인 통증 회피 반응일 가능성이 크다. 몸이 먼저 브레이크를 걸고 뇌가 조금만 덜 쓰자고 명령하는 순간들이 쌓이면서 안세영답지 않은 움직임으로 이어진 것이다. 이는 곧 아직 회복되지 않은 몸이 보내는 명확한 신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세영이 이 경기에서 무너지지 않았다는 사실은 또 다른 차원의 강점을 보여준다. 바로 정신력이다. 점수에서 밀리고 몸이 따라주지 않는 상황에서도 안세영의 얼굴에는 큰 변화가 없었다. 조급함이나 불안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고 이는 상대에게 강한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했다. 미셸 리 입장에서 보면 상대는 분명 힘들어 보이는데 점수차는 쉽게 벌어지지 않고 표정은 여전히 담담하다. 이 침착함은 상대의 판단을 흔들고 결국 먼저 실수를 유도하는 힘이 된다. 이것이 안세영이 가진 멘탈 resilience의 실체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경기 운영 방식의 변화다. 공격력이 떨어진 상황에서 안세영은 무리하게 승부를 걸지 않았다. 강한 스매시로 한 방에 끝내려는 시도 대신 랠리의 길이를 조절하고 상대가 먼저 지치거나 흔들리기를 기다렸다. 네트 앞에서의 과감한 승부보다는 안정적인 연결을 선택했고 위험한 각보다는 안전한 코스를 택했다. 이는 보기에는 답답할 수 있지만 이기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선택이었다. 흔히 말하는 winning ugly, 즉 아름답지 않더라도 반드시 이기는 방법을 알고 있는 선수의 전형적인 모습이었다. 이러한 판단력은 가장 위태로운 순간에서 빛을 발했다. 삼 세트 십사 대 십육, 두 점만 더 내주면 탈락이라는 절체절명의 상황. 체력은 이미 바닥이었고 흐름 역시 상대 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바로 이 지점에서 안세영은 연속 오 득점을 만들어냈다. 이 득점들은 화려한 기술의 연속이라기보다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아는 선수의 판단에서 나왔다. 언제 공격을 멈추고 언제 랠리를 늘릴지, 언제 상대의 실수를 기다릴지에 대한 계산이 명확했다. 힘보다 경험이, 기술보다 판단이 앞선 순간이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챔피언들의 공통점이다. 가장 힘들 때 가장 침착해질 수 있는 능력. 경기 후 이어진 안세영의 인터뷰는 이 모든 장면을 하나로 묶는 결정적인 단서였다. 아직 회복되지 않았다는 그의 고백은 예상보다 훨씬 솔직했고 그래서 더 무거웠다. 이는 자신을 낮추는 발언도 패배를 대비한 보험도 아니었다. 세계 일 위로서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인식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기 객관화의 표현이었다. 동시에 이 말은 이천이십칠 시즌 전체를 향한 경고이기도 하다. 완벽을 추구하는 안세영의 성향이 자칫하면 또 다른 과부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무패 시즌이라는 목표가 몸의 회복 속도보다 앞서 나갈 경우 어떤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지를 암시한다. 말레이시아 오픈에서의 이 승리는 그래서 단순한 일 승이 아니다. 안세영 스스로가 자신의 한계를 직시하며 던진 매우 중요한 신호다. 말레이시아 오픈 이후 안세영이 직접 밝힌 이천이십이 시즌의 최종 목표는 많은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시즌 무패, 단 한 번도 지지 않는 해를 만들고 싶다는 그의 말은 세계 일 위만이 할 수 있는 선언처럼 들리기도 한다. 이미 을관왕이라는 전례 없는 기록을 세운 선수에게 전승 우승은 다음 단계의 완벽을 향한 도전이다. 그러나 이 목표는 동시에 명확한 양날의 검이다. 무패를 전제로 시즌을 설계한다는 것은 곧 단 한 번의 휴식도 쉽게 허용하지 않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스스로 인정하면서도 매 경기 승리를 목표로 삼는 순간 안세영은 선택의 여지를 잃게 된다. 작은 통증에도 쉬지 못하고 미세한 부상에도 출전을 강행해야 하는 압박이 누적될 가능성이 크다. 여기에 한 번도 지면 안 된다는 심리적 부담까지 더해지면 경기력 저하보다 더 위험한 멘탈 소모가 찾아올 수 있다. 완벽을 향한 집착이 오히려 장기적인 커리어를 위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목표는 분명 신중한 재해석이 필요하다. 이러한 위험 요소는 향후 제도 변화 논의와 맞물릴 경우 더욱 증폭될 수 있다. 현재 비더블유에프 내부에서는 경기 시간 단축과 흥행 강화를 명분으로 기존 이십일 점제 대신 십오 점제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 겉으로 보기에는 작은 숫자의 변화처럼 보이지만 이 차이는 경기의 성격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다. 이십일 점제에서는 초반 탐색과 조정의 시간이 비교적 넉넉하다. 안세영처럼 경기 초반 흐름을 읽으며 점진적으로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슬로우 스타터 유형의 선수에게는 이 구조가 유리하게 작용해왔다. 그러나 십오 점제로 바뀐다면 초반 몇 점의 실점이 곧 세트 패배로 직결될 수 있다. 이번 말레이시아 오픈에서 안세영이 일 세트를 내주며 고전했던 장면을 떠올려보면 만약 그 세트가 십오 점제였다면 회복할 시간조차 없이 흐름을 빼앗겼을 가능성이 크다. 전승을 목표로 하는 시즌에서 이러한 제도 변화는 안세영에게 또 하나의 변수가 아니라 전략 자체를 재설계해야 하는 중대한 도전이 된다. 경기장 안에 변수만 있는 것도 아니다. 말레이시아 오픈 대진표 자체가 이미 안세영에게는 죽음의 대진에 가까웠다. 삼십이 강에서 체력을 크게 소모한 직후 맞이하게 되는 십육 강 상대는 일본의 노조미 오쿠하라다. 비록 현재 랭킹은 과거보다 내려갔지만 오쿠하라는 여전히 체력 소모를 극대화하는 베테랑이다. 긴 랠리를 집요하게 이어가며 상대의 다리를 먼저 무겁게 만드는 스타일은 이미 피로가 누적된 안세영에게 결코 반갑지 않은 상성이다. 이 경기는 승패를 떠나 또 한 번 체력을 갉아먹는 소모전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 고비를 넘기더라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중국 선수들의 벽이다. 한웨, 천위페이, 왕즈이로 이어지는 라인은 단순한 개인 기량의 문제가 아니다. 중국은 다수의 상위 랭커를 전면에 내세워 안세영 한 명에게 체력을 분산시키는 구조를 만들고 있다. 매 라운드가 사실상 결승전인 셈이고 한 경기 한 경기마다 체력과 집중력을 조금씩 깎아내는 방식이다. 이는 전승 우승이라는 목표를 세운 선수에게 가장 치명적인 환경이다. 단 한 경기라도 쉬어갈 수 있는 여지가 없기 때문이다. 이 모든 부담은 결국 한국 배드민턴의 구조적 현실과도 맞닿아 있다. 현재 한국 대표팀에서 안세영이 차지하는 비중은 절대적이다. 남자 단식의 경쟁력이 예전만 못한 상황에서 국제대회 성적과 관심은 자연스럽게 안세영 한 명에게 집중된다.
단체전이나 국가 대항전에서도 그의 출전은 사실상 전제 조건처럼 여겨지고 이는 곧 휴식을 선택하기 어려운 환경으로 이어진다. 개인의 컨디션보다 국가의 성적이 먼저 고려되는 구조 속에서 안세영은 언제나 코트에 서야 하는 선수로 남게 된다. 그래서 말레이시아 오픈에서의 이 승리는 단순한 일 승이 아니다. 이 경기는 안세영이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과 판단력을 갖춘 선수라는 사실을 증명함과 동시에 그의 신체가 한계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경고를 동시에 던진 경기였다. 기술적으로는 이미 완성 단계에 도달했지만 신체적으로는 조절이 필요한 시점에 와 있다. 이천이십육 시즌의 진짜 관건은 더 많은 승리가 아니라 언제 이기고 언제 멈출지를 결정하는 선택과 집중이다. 완벽을 향해 달려가는 길과 오래 남아 전설로 남는 길. 그 갈림길에서 안세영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 이 질문이야말로 이번 시즌 내내 우리를 따라다닐 핵심 화두다.